뉴진스 혜인 아버지 계약 해지 반대, 가족 갈등 법정으로. 2025년 4월 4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인기 걸그룹 뉴진스의 멤버 혜인의 아버지가 소속사 ADOR과의 전속 계약 해지를 반대하고 있다. 그는 유일한 반대자다. 이 문제로 혜인의 부모는 법정 싸움까지 벌이고 있다. 뉴진스 부모님들은 성명을 발표했다. 혜린에 대한 악의적인 소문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혜린과 그녀의 부모님은 생각이 완전히 일치한다. 가족 문제에 대한 추측도 터무니없다. 이런 근거 없는 이야기가 혜린과 가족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 그들은 또 말했다. 부모 권리 문제는 다른 멤버와 관련 있다. 이 결정은 미성년자인 아이의 뜻을 존중해 어머니와 합의한 것이다. 가족 문제에 대한 추측은 자제해달라. 모든 가족은 지금 아이들을 지지하고 있다. 처음엔 혜린의 어머니가 반대한 것으로 소문이 났다. 하지만 뉴데일리의 조사로 혜인의 아버지가 반대한 것이 밝혀졌다. 그는 계약 해지를 막으려 아내와 법적 다툼을 시작했다. 이건 민사소송으로 이어졌다. 법정 다툼의 시작. 2025년 4월 3일 조선일보가 소식을 전했다. 뉴진스와 ADOR 간 계약 유효성을 두고 소송이 진행 중이다. 첫 공판에서 판사가 질문을 던졌다. 부모의 동의가 있었나? 뉴진스 멤버 중 혜인과 혜린은 미성년자다. 부모 의견이 엇갈린다는 이야기가 나왔다. 법원은 소송 대표 문제도 지적했다. 미성년자를 위한 부모의 권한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다고 했다. 조선일보는 부모 간 합의가 부족했다고 보도했다. 결국 가정법원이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됐다. 온라인에선 추측이 퍼졌다. 법률 문서 속 제 피고 삭가 혜린이라는 소문이 돌았다. 혜린은 뉴진스에서 유일하게 성이 강씨다. 하지만 조사 결과 혜인의 아버지가 반대한 것이 맞았다. 소송의 배경 법적 싸움은 2024년 11월부터 시작됐다. 뉴진스가 ADOR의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 처음엔 혜인의 아버지도 동의하는 듯 보였다. 하지만 그는 마음을 바꿨다. 아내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다. 아내는 계약 해지를 지지했다. 2025년 3월 14일 가정법원이 판결을 내렸다. 혜인의 어머니 B가 승리했다. 그녀가 혜인의 법적 보호자로 인정받았다. 이제 소송에서 혜인의 어머니가 대리인으로 나선다. 가족의 해명. 2025년 4월 4일 뉴진스 가족들이 입을 열었다. 부모 간 갈등 소문은 사실이 아니다. 뉴진스 멤버들은 ADOR와 결별하기로 뜻을 모았다. 5 멤버 모두 동의했다. 부모들도 이 결정을 지지한다. 그들은 혜린의 어머니에 대한 소문도 반박했다. 혜린과 부모님은 한 마음이다. 가족 문제를 억측하지 말아달라. 그들은 또 강조했다.
부모 간 다툼을 소송과 연결짓지 말아달라. 악의적인 소문으로 아이들을 아프게 하지 말아달라. 이 사건은 미성년자의 법적 보호와 계약 문제를 보여준다. 연예계에서 이런 일은 드물지 않다. ADOR와의 소송은 계속 주목받고 있다. 혜인의 아버지와 어머니 간 갈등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줬다. 부모 권리 다툼은 감정을 흔든다. 혜인은 미성년자다. 그녀의 뜻이 중요하다. 법원은 어머니의 손을 들어줬다. 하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여전히 아프다. 팬들도 이 소식을 듣고 놀랐다. 뉴진스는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멤버들은 단단히 뭉쳤다. 하지만 소송과 가족 문제는 그들을 더 지치게 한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두가 궁금해한다. 뉴진스의 미래는 불확실하다. ADOR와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혜인의 아버지는 왜 반대했을? 그 이유는 아직 분명하지 않다. 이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다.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뉴진스와 관련된 더 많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함께 지켜봐 주세요.